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심으로 5월 1일 서밋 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예배와 여호와 앞에 세운 단을 통하여 홀로 영광, 존귀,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모든 흑암에서 벗어난 그 구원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지금 우리의 기도를 정확하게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 그 삶 흐름 속에 내가 있음을 확인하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새로운 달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나는 누구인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최고의 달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새로운 달을 시작합니다. 우리 5월의 달인데요. 특별히 또 우리 가정, 가문 놓고 또 기도 많이 해야겠죠. 그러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분명히 가정, 가문에 대한 절대 계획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또 시험 기간이에요. 끝난 렘넌트 있겠지만 오늘 시작하는 렘넌트 있더라고요. 진짜 아침에 나의 뇌와 모든 영과 몸 살리고 오늘 출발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제목이 뭡니까? 영원한 힘을 가진 전도 제자의 땅끝 치유입니다. 그죠? 영원한 힘을 잃은 전도 제자가 아닙니다. 영원한 힘을 가진 전도 제자로 현장에 가는 겁니다. 자, 사도행전 1장 8절. 그래서 말씀하셨죠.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서론입니다. 전도 제자의 땅끝은 치유입니다. 왜냐? 현장은 너무나 영적으로 갈급한 영혼들이 많아요.
정신병으로, 중독으로. 그래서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기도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힘이 없으면요, 남을 살리기는커녕 사실은요, 모든 게 짜증나거든요. 여러분, 진짜 체력도요, 몸이 아파 떨어지면요, 막 그냥 조금만 해도요, 막 화가 나고요. 그렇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여유가 없으면 절대로 기도가 나라는 바운더리를 못 벗어나요. 현장 영혼을 품고 기도한다? 벅차요. 내가 힘이 넘쳐야 내가 있는 현장과 가족과 많은 영혼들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삶 집중하는 겁니다. 아침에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요, 모든 것 살리는 기도. 나의 모든 뇌와 영, 몸, 진짜 하나님의 영적인 힘 얻는 겁니다. 그러면 낮에 바뀌어요. 뭐가 바뀝니까? 낮에 모든 것을 기도로 바뀌는데요. 많은 소리 듣습니다. 많은 것 봅니다. 많은 것 느낍니다. 근데요, 그게 기도 속에서요, 재해석, 재적용, 재창조돼요. 그동안 똑같은 봤던 현장인데 다르게 보인다니까요. 내가 바뀌었는데. 같은 소리를 듣는데 다른 게 느껴져요. 같은 현장을 봤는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여. 못 이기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럼요, 사단이 우리를 못 이깁니다. 요셉이 그랬잖아요. 같은 노예 현장인데 어느 날 기도하다 보니까요, 세계복음화는 길로 보이는데 왜 낙심합니까? 여러분 문제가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요, 아, 하나님의 정확한 축복이 예비되어 있구나. 왜 낙심합니까? 그렇게 안 보이니까 그런 거죠. 밤에는요, 완전히 내가 행복이 회복될 만큼 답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세계 이런 리더들을 볼 때 반성하는 게 있어요. 아, 이 사람들은 사단의 영적 시스템이 너무 정확하구나. 우리 렘넌트도 인스타 아주 난리나게 하는데, 인스타, 페이스북 창업한 주커버그라는 사람이 있죠. 마크 주커버그. 이 사람은요, 옷 고르는 생각하는 시간이 아깝대요. 그래서 회색 반팔만 입습니다. 아침에 옷을 고르는 시간, 그 생각을 소비하는 게 아깝대요. 근데요, 절대로 아침에 놓치지 않는 시간이 뭐냐? 1시간 명상 시간. 왜냐? 이거는 나의 생존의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명상을 통해서 힘을 얻지 않으면 회사를 움직일 수 있는 힘, 그래서 이거는 생명을 간다는 거예요. 야, 만약에 여러분이 아침에, <laughs> 물론 서밋타임 와서 굉장하지만, 이 정도의 우리가 정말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나?
트위터를 창업한 잭도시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요, 하루에 2시간 모든 삶을 명상하기에 좋은 스케줄을 맞춘다는 거예요. 삶의 중심이 명상이라는 거예요. 이 힘으로 그 어마어마한 기업을 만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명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묵상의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자 묵상하고 힘을 얻는 그 시간을 조금 가지면요, 그때부터 뭐가 보이냐? 삶 흐름이 보입니다. 묵상하지 않으면 절대 안 보여요. 말씀으로 지금도 하나님이 성취하시고 인도하시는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게 발견돼야 오늘 여정을 당당하게 담대히 갈 수 있다니까요. 그게 묵상입니다. 그러면요, 당연히 기도 나오죠. 당연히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죠. 우리의 기도 내용은 다른 거 아닙니다. 일곱 망대의 여정 이정표예요. 저는 유 목사님이 이 말씀을 계속해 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왜냐? 이건 잠깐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금토일 시대 계속 얘기하시잖아요. 될 때까지. 왜냐? 이 안에 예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이 다 담겨 있어요. 성삼위 하나님의 삶 흐름, 그 속에서 나오는 보좌의 능력, 삶 시대, 그죠? 이 오력 다 나옵니다. 자, 이것을 기도하면 건강도 회복됩니다. 지금은 영적인 병이 더 무섭습니다. 영적인 병은 말씀 붙잡고요, 기도, 호흡하면 치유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호흡하면서 몸을 살리는 거죠. 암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의사의 말과 내 몸에 맞는 말을 들어야 되고요. 가장 먼저. 그리고 내 몸에 맞는 음식, 운동, 호흡과 기도를 개인화시킵니다. 5차 산업시대 질병을 치유하는 일의 주역은 오직 복음만 전하는 교회와 언약 잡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렘넌트로 시험 보는 렘넌트들은 걱정하지 말고요. 여러분의 학업은 불신자의 학업과 다릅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연약하고 미약해도요, 오직 복음 전하는 교회 속에 여러분이 있고 그 대열의 여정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전 세계가 여러분 통해 치유될 겁니다. 왜냐? 복음. 오직 복음 아니면 길이 없기 때문에요. 답이 없기 때문에. 자, 왜 땅끝까지 치유일까요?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치유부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요, 병든 자를 고치셨어요. 우리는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를 먼저 치유하고 다른 현장 영혼 살리는 겁니다. 제가 어제 대구에 다녀왔는데요. 왜 갔냐? 저희 사모님의 외할머니가 이제 고관절이 8조각이 나셨대요. 연세 80이 넘으셨으니까 의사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수술하다 돌아가실 가능성이 많다. 그래도 해보겠냐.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각서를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모습이 될 수 있으니까 이제 인사를 해라. 제가 이제 다른 거 다 제껴두고 이제 내려갔죠. 이 할머니 어떤 분이냐? 여러 가지 신을 믿으세요. 불교도 믿으시고 한때 천주교도 믿으시고. 그러니까요, 복음 얘기만 꺼내면 이렇게 웃는데 비웃으시는 거 있잖아요. 오랜 시간 복음을 못 전했어요. 제가 내려가면서 분명히 하나님이 이 가정에 대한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시던데 하나님이 역사해달라고 기도하면서 갔는데요. 겨우겨우 이제 면회가 됐어요. 마침 저랑 1대1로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겁니다. 야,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셨죠. 두 손을 꼭 잡고, 원래 그러신 분이 아닌데 두 손을 잡고 눈물로 영접을 하시고요. 그러면서 이제 결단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수술하다가 돌아가신다는 걸 모르세요. 그냥 걱정하실까봐 그냥 간단한 수술이다 이 정도만 얘기를 말씀을 드린 거죠. 근데 중요한 말을 하셨어요. 나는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싶다. 복음 받고요. 그래서 아, 그래. 하나님이 중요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구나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많은 가족 이 사건을 통해서 많은 전도의 문 여시겠죠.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내가 치유받고 응답받고 현장에 그 증거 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초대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입니다. 다른 이름 아니에요. 불치병자를 일으켜 세웠고 사마리아에서도 의사가 절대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쳤습니다. 그리고 다비다와 고넬료도 살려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현장 치유와 질병 치유. 현장을 바꾸는 성령 인도와 전환점을 찾아내는 것이 현장 치유입니다. 저는 진짜 성령 인도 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살아가면서 뼈저리게 느껴요. 왜냐? 조금 어떤 선택의 순간 앞에 성령 인도 받기 위해 기도할 때는요, 뭔가 좀 양보하고 복음에 유익한 말을 조금 선택했는데요, 그게요 평생의 응답으로 연결되더라고요. 야, 지금도요, 여러 가지 있지만요, 금토일 시대 두고서 진짜 성령인도 받기 기도하고 있거든요. 계시록 3장 7절 말씀이 저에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 없다. 그렇다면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 앞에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완벽하게 인도하실 거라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아, 그래, 하나님이 정말 세 가지 뜰 우리 교회 하나님 준비하셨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다. 왜냐? 교회의 머리와 주인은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제가 이 결단과 기도와 선택이 어떤 인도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 앞에 응답받았어요. 여러분이 문이 막히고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 밤에 바울이 드로아 앞에 드로아에 기도에 내려가서 깊은 기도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반드시 인생 전환점이 되는 시간표 주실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의사가 절대 고칠 수 없는 병을 예수 이름으로 고치는 겁니다. 치유가 안 되면 전도도 산업도 안 됩니다. 나를 먼저 치유한다고 했죠. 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회당에서는요, 후대에게 반드시 전달할 것이 있습니다. 후대 치유와 미래 치유입니다. 언제 치유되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유, 그리스도가 안 되는 이유, 아니면 안 되는 이유, 오직 그리스도의 당위성과 예배와 기도, 하나님의 나라, 영적 세계 설명했어요. 그 후대가 로마를 복음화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문 닫는 교회 살려야 돼요. 여러분 통해서. 세계 2만 대학 무너지고 있습니다. 살려야 돼요. 지금 237 나라는 발전하고 있지만 문화, 경제 다 발전하고 있지만요, 영적인 후유증은 끊임없이 오고 있어요. 마약, 중독, 정신병. 하나님 여러분 통해 살리실 겁니다. 이와 함께 완전히 버려진 5천 종족도 살려야 됩니다. 야, 제가 이제 어제도 이제, 아, 어제 아니죠. 예, 화요 집회 갔는데 제 옆에 이제 흑인 다민족 제자들이 앉았는데요. 야, 진짜 감사하다. <laughs> 좀 죄송합니다. 제 옆에 한 목사님을 졸고 계셨는데 <laughs> 한국 목사님. 야, 이 사람들은요, 말씀을 적는데 그냥 적는 게 아니에요. 막 녹취를 하는데 막 아멘, 아멘 하면서 하는데요. 야, 이 사람들이 이 나라 살릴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덕평이 꽉 찼는데요. 많은 다민족 제자들이 말씀 붙잡고 현장에 미션 붙잡고 가서 5천 종족 살리는 역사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온라인을 흩어져서 한국에서 모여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237 5천 종족에 지금도 시공간 초월하여서 복음의 구원의 역사 이루고 계심을 여러분 확인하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여정 속에 있어요. 오늘 영원한 힘을 가진 전도 제자로 5월 중요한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출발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언약 기도 함께 읽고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호흡하면서 각자의 맡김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을 이루도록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전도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완전 치유 시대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편하게 기도하시다 가시겠습니다.